안녕하시렵니까?
오늘은 충성!
충성! 충성!
<laughs> 엄마, 엄마 오늘
<gasps> 와우, 오늘 유월 아니에요.
엄마 아기인데 엄청
오월 이십육 일입니다.
베베!
제목 읽어보세요.
싫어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지, 내 부분.
월요일 시드기야의 두려움, 예레미야 삼십팔 장에서 십구 절 이십일 절. 자, 다인이 읽어봐. 하나님, 다인이가 말을 안 들어요. 시드기야처럼 말을 안 듣는데 하나님, 다인이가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마음을 돌이켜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기도 응답해 주세요. 자, 일어서.
야, 야,
빨리 와. 빨리 와. 자, 읽어. 십구 절.
띠뿌덜.
응.
시드기야.
시드기야.
끝.
시드기야가 누구야? 응? 안 읽으면
<laughs>
빨리.
뭐야?
지금 이 분 지났어. 빨리 읽어.
시드기야!
읽어.
예레미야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바빌로니아 군대를 항복한 유다 사람을 두렵소. 바빌로니아 사람들을 나를 그대로 넘겨주 그들을 그를 왕의 유다 사람
그들이 나를 학대할 것이요.
학대할 것이요.
예레미야가 대답했습니다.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왕을 유대 사람들에게 넘겨주지 않을 겁니다. 내가 왕에게 전해드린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러면 모든 일이 잘 풀리고 왕의 목숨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십일 절 너 차례야.
여기서부터.
그러나 왕, 왕께서 바빌로니아 군대를 항복하지 않으면 여호와께서 보내준 대로 이와 같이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음. 예레미야는 반짝반짝 생각해요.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한테 바빌로니아 군대에게 항복하지 않으면 예루살렘이 불타겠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목숨을 건질 수 있다고 해요. 그러나 시드기야는 사람들이 자신을 괴롭힐까봐 두려워하며 순종하지 않아요. 우리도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할 때가 있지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기로 해요. 엄마는 옛날에 아빠가 아빠한테 순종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어 뭐지 느부갓네살 같은 아빠한테 순종하라고 하나님이 명령했는데 엄마가 순종하지 않았어.
어,
왜냐면 엄마가
다시 처음부터 말해줘.
조롱당할까 봐.
엄마가 다시 처음부터.
그래서 엄마는 순종하지 않았더니
아니, 엄마 처음부터 다시 말해줘.
엄마 처음부터 엄마의 얘기를 엄마가 옛날에 예전에 아빠랑 아빠한테 느부갓네살 같은 아빠한테 순종하라고 하나님이 명령한 거를 듣지 않아서 순종하지 않고 끝까지 버텼어.
어. 엄마 근데 왜, 왜, 무슨 말인데?
응. 아빠가 저기 가가지고 뭐 가서 물어보고 오라 그랬는데 엄마가 그거는 물어보지 않아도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했거든.
어.
근데 아빠 그래도 물어보고 와 그랬는데 엄마가 끝까지 안 가 그랬어. 그래가지고 아빠 아빠한테
드디어 화났어?
어, 뒤지고 <laughs> 그래서 결국은 저기 시드기야 왕처럼 눈알이 뽑히고 자식이 그 앞에서 죽고 그런 거를 봐야 했어. 다인이가 그 앞에서 어, 엄마 아빠 싸우지 마 이 이러면서 울었어. 그런 걸 봐야만 했어. 그래서 엄마는 그때 항복하지 않은 거, 예레미야 말대로 바로 항복하지 않은 거를 회개해. 이제는 아빠 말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항복할 거야. 다인이는 듣고 싶지 않은 말 있어? 끝까지? 응?
이제 집에 들어가자 이런 말? 그리고 숙제하자 이런 말? 맞아? 그런 말 들으면 다인이는 안 들으면 어떻게 된대 오늘? 예루살렘이 불에 탄대. 다인아.
우리나라가 불에 탄다고?
다인이 방이 불에 타겠지. 다인이의 예루살렘.
<laughs>
그런 말에 순종할 거예요, 그러면? 불 타기 전에? 응? 할 거야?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야? 그러면 다인이 방이 불타는데 괜찮은 거야? 아, 우리 다인이 시드기야 왕이구나.
불타면 어, 엄마 근데 이거 알아?
최득이야. 어.
어, 내 방 불타면 내 방 부셔져서 어, 어, 집 구, 집에 구멍 나서 도둑 들어온다.
음. 음. 그래, 맞아.
엄마 때문에.
아니지. 다인이가 순종하지 않아서지, 그거는.
엄마 때문에야.
그래, 불이 타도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시드기야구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최드기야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큐티하자, 숙제하자, 놀이터 그만 놀고 집에 가자 하는 말씀에 순종하여 돌이켜서 하나님 아버지 다인이 방이 불에 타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aughs> 너무해.
아멘 해. 아멘.
엄마.
빠이빠이. 행복한 월요일 되세요.